그리고 오늘 저기 뭐냐 7시에 코드컵 경매 있습니다. 코드컵 경매가 있는데 누구를 뽑을지 다 생각을 해놨기 때문에 야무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어떻게 해야 되지? 감이 안 잡히던데? 1tier? 머리론 블랙워크를 외치고 있지만 1tier에 돈 쓰기엔 좀 아까운데? 다 잘해서?
아니 1은 돈 많이 쓸 필요가 전혀 없어. 이 사람들은 오더가 차이 많이 안 난다니.
그래서 뭔가 1tier에는 굳이 포인트를 많이 쓸 필요가 없다. 제가 봤을 때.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결승전을 올라가면 오프라인이란 말이죠. 아, 온라인에서 못했던 사람이 오프까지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프에 강한 사람 결승 노리기. 그냥 그날 컨디션 좋은 놈이 이길 것 같은데?
아, 근데 망구 너무 못하던데, 망구도.
여기서 망구가 최약체긴 하죠.
포인트를 좀 여기에 좀 써야 될 것 같고.
5 세게 가져갔는데 만약 6에서 내가 수찬이나 트아리 먹으면은 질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지. 여기선 예나가 좀 제일 안정적인 것 같은데.
아, 6이 애매야. 난 해미 말고는 다 비슷해 보이는데?
일단 너무 생각하지 말고 한번 해볼까요? 모의 경매를? 혹시 도와주실 분 있나요, 여러분들 좀?
경매 시작했습니다. 자, 경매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뭐야,
아, 잠깐,
자, 경매 시작했습니다.
시작했어? 아, 이거 시작한 거예요?
잠깐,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예.
트알. 5포인트 너무 싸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네.
올리세요.
트아리 정도면 뭐 조금 결승은 가지 않나요, 저희가? 트아리 데려가면?
결승은 가요.
좋습니다.
아, 여기까지.
재밌으시네.
올려보시던가요, 한번. 오케이!
네,
네,
너무 마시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배현진이고요.
너무 마시고.
어?
배현진 확인했습니다.
배현진입니다.
재미없으시고 장난치지 맙시다. 다 알 거 아는 사람들끼리 또 왜?
공 크게 놓으신다, 사장씨.
알 거 아는 사람들끼리 또 왜 그래요? 그만하시고.
아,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들 1000점인 거 알죠? 400포인트 쓴 거예요, 1000점에서.
아, 알아요.
네, 알아요.
아니, 1000점인데 415 이거 반을 썼는데 또 새끼들 아니야?
어?
감사합니다. 잘 데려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420?
감사합니다. 에스카.
나쁘지 않게 잘 샀는데?
자, 세계대회 우승자 출신의 에스카 2tier 나왔습니다.
네. 네.
자, 에스카 지금 뭐 폼이 많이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이 오프라인 경험이
네.
그렇죠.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죠. 대회 경험이 많죠.
맞죠.
대회 경험 자체가.
네, 결승까지 생각한다면 오프라인 그 대회 경험 무시 못하거든요. 105포인트, 110포인트 박사장.
당신 총 1000점에서 400점 썼죠, 방금?
안 썼습니다, 준수 씨는.
준수씨 남아있구나.
제가
네, 준수 씨는
아, 맞네.
아,
펀치.
오아가 썼구나.
죄송한데 저는 안 썼어요.
예.
140포인트 킴성태. 사장씨, 아!
누가 저를 대체하겠습니까? 인정.
대세.
멋있다.
에이, 더배그가 50?
너무, 너무 비싸다.
에이, 더배그를 50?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더배그를 55?
더배그를 50?
아, 축하드립니다.
하셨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개이득이야. 지금 그냥 1tier 다 고만고만해서 안 뽑은 것 같은데 나는 진짜 존나 만족임.
아예 감이 없으시다. 아예.
저 우승할게요 이번에.
예, 축하드립니다.
네, 가져가세요. 우승하세요.
예, 마음껏 가져가세요.
해보세요.
마음껏.
예.
아이고야.
아, 근데 워크씨 잘하더라 이번에. 야무지더라 워크씨. 아니 솔직히 말하면은 피오는 발로란트하고 그 다음에 디지도 발로란트하고, 근데 워크씨는 배급밖에 안 합니다 요즘에.
그렇죠. 진짜, 진짜 대사남입니다.
예.
아, 80포인트. 박사장.
이 자식 봐라.
되겠니?
아, 축하드립니다.
네.
와, 이게 진짜.
자, 5tier 중에 안전빵 걸뽀.
아, 걸뽀 누나도 이런 말을 그런데 요즘에 배급밖에 안 하긴 합니다 여러분들. 배급밖에 안 해요.
그만하시고.
와, 100포인트 시원시원합니다.
나람.
50점. 자, 오아씨 졸았죠? <laughs>
가져가시고.
대회 모드 장착하고 하겠습니다.
야, 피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공방에서 하기 때문에 저는 피오, 저는 아주 높게 삽니다. 야, 공방 피오를 이거 너무 낮게 본다. 이거 아무리 피오가 이게 좀 그렇게 됐다고 하지만 이게 무슨 공방 피오인데.
아이고야.
응.
오케이. 네, 피오.
아, 20점 무슨 이게.
감사합니다, 피오. 피오 감사하고요.
네, 맛있게 드시고.
자, 4tier에 또 나는 상륜.
아, 이거는 뭐 스피시랑 오아시 싸움이 되겠네요. 저랑 사장이는 예, 같은 티어기 때문에
네, 저희 또 둘자리죠.
예, 너무 10원으로 또 싸우신다.
시원시원하게 가셔야지. 시원시원하게.
시원시원하게 좀 합시다 좀.
야, 100포인트밖에 안 해요. 자, 이렇게 되면 고tier 완성이네요.
수습해가지고.
1, 2, 3, 4.
네, 저를 다 맞췄습니다. 카드 다 맞췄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1, 2, 3, 4 완성이고, 저기요, 사람이 있습니다. 저기.
클릭 버그인가요?
네.
망고는 잘해.
페이지 멈췄습니다.
망 괜찮아요.
망고 잘합니다.
진짜 괜찮은
새로 고침 좀 해볼까요?
여기 사람
카드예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있다니까요.
진짜 괜찮아요, 망고.
언여가 진짜 잘해.
5tier 상어는 이제 코드컵 우승자거든요. 솔직히 막말로. 아, 10포인트 너무 싸다. 진짜 말이 안 돼.
상어녀.
말 안 되긴 합니다 저거는.
야, 이거 10포인트인데?
아, 이거. 아, 와!
정말 존나 못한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땡지 도영칸 꿀탱탱.
땡지 잘하거든요.
야, 그렇죠. 땡지가 여기서 약간 조금 그래도 황이기 때문에.
아직 여유가 좀 있어가지고 저는.
저도 여유 있어요.
아, 맛있게 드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이고야.
땡지.
야, 동아 지금 땡지가 빠진 시점에서 이거 수피는 뭐 지금 안 들어가면 인원이 없거든. 왜냐면 지금 간만 보다가 지금 끝났어.
아, 너무 간제비시다.
그렇지. 시원시원하게 올려, 시원시원하게.
갈 건 가야지.
그렇지. 왜냐면 오하는 거의 다 뽑았어. 수피씨 간보다 저때 좀 물렸죠.
전 괜찮죠. 1, 2, 4, 1, 2, 4는 괜찮죠.
<laughs> 예, 물렸죠. 시원하게 물렸죠.
안 물렸죠.
예, 안 물렸는데 지금 포인트 계속 쓰고 계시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하는 완성했거든요.
괜찮거든요.
아이고야.
<laughs> 와씨, 이거 그렇죠. 왜냐면 수피는 지금 뒤가 없어요. 뒤가.
아, 진짜 필요한 카드긴 하거든요. 제 머릿속에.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얘는 지금 안 뽑았어, 수피는.
제 머릿속에 무조건 필요한 카드입니다.
저런
다른 카드는 뭐
제
보는 애들,
유찰로 맞춰도 뭐
머릿속에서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저런 간 보는 애들은 다
가능하기 때문에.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나이스. 오케이, 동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아, 요 정도는 뭐.
좋습니다. 일단 도형 꿀탱탱 확정 축하드립니다.
아니,
자, 지금 박사장 수피 2tier 자리가 공백 자리이기 때문에
네.
네네.
이 전화냐 쪼이냐 이거 어떻게 데려갈지.
쪼이전화
자, 수피가 5포인트로
누가 더 재밌죠?
박사장 일단 한번 입질 한번 던져봅니다. 10포인트고요.
전조는 뭐 비슷하니까. 예?
오, 축하드립니다. 사장씨 전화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가져가시고.
자, 박나닝,
예?
예?
킴성태와 박사장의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왜요?
3tier 박나닝.
예, 뭐 맘먹었기 때문에.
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박나닝을 뽑지 못하면 그 팀장님은 조경훈이 들어가게 됩니다. 3tier로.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카드인지.
네네.
저는 맘먹었기 때문에. 네.
네네. 어차피.
야, 100포인트 박사장!
네네.
310포인트 킴성태.
네. 전 맘먹었기 때문에 가져가야 됩니다.
자, 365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 최고 매물로 팀에 뽑혀간 인원이 배현지 420보.
어?
축하드립니다.
아니, 예?
자, 박사장이 박나닝을 데려갑니다.
아니, 이거!
자, 알로하는 재려면 자동적으로 제가 <laughs> 여러분들, 예, 빵점으로 데려옵니다.
네, 데려가게 되죠. 자, 6tier 전수찬, 킴성태 5포인트, 킴성태 5포인트.
예.
네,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뭐야! 이 새끼들인가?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남은 인원이 꿀탱탱 아니면은 도현입니다. 7tier 125. 아, 꿀탱탱 의외로 많이 올라갑니다.
아, 135. 땡지가 70인데 간보다가 140.
<laughs>
<laughs> 아, 꼴 좋다, 꼴 좋아.
150.
자, 그팀요.
꿀탱탱은 박사님 팀으로 갑니다. 자, 꾸티뉴 킴성태 5포인트.
야, 티저 어떻게 와? 너 좋아. 나이스!
오!
뭐야?
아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 자, 이렇게 되면 박프로 씨는
좋은데?
아이고야.
수피 팀장님 팀으로 자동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벨붕교 이지랄.
<laughs>
싸대기,
벨붕교,
자,
싸대기 맞네.
벨붕.
벨붕교 나왔습니다. 벨붕교.
아, 150. 통하지, 안 통하지. 안 통하지.
155.
왜냐면 8tier에서 이제 야무지거든, 8tier에서. 예?
155? 이러면은 코드컵 주최자 킴성태 팀은 다 완료되었습니다.
괜찮은 건데?
자, 박사장 팀에 숨리징 들어갔습니다. 이러면은 수피팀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죠.
수피팀으로.
예.
네.
저 티어 왜 5합 중이야? 인가?
<laughs> 안 돼, 박사장!
<laughs> 왜 또 그래? 나보다 포인트 낮잖아.
안 돼!
왜 또 그래? <laughs> 내 건데.
자, 그러면 5tier 세아도 자동적으로 또 수피 팀장님 팀으로 들어가게 되죠.
네.
네.
와.
8tier에서 또 제 생각에는 폼이 좀 가장 좋은 또 1, 2등 싸움이 아닌가. 딩구리.
하하.
오아씨 어차피 망구랑 아니에요?
그죠?
제가 봤을 때
망구랑이죠?
<laughs>
자, 인생 배팅 했습니다.
아이고야.
인생 배트 걸었습니다.
인생백
아니,
아!
했어요.
저게 인생 메시지.
인생백 같습니다.
아,
자, 어예나 뽑아주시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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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거 확정 아니야? 얘나?
확정이죠?
확정이죠?
확정입니다.
자, 마지막 망구랑까지 오아팀 들어가게 되면 모든 팀이 완성입니다.
네.
야, 요렇게 해서 자, 코드컵 멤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아팀은 POO와 배현진, 나는 상윤 고tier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tier는 상어녀, 예나, 동아, 망구랑 요렇게 저tier입니다.
네.
그리고 수피팀 고tier입니다. 박프로, 쪼이, 수피, 수힛 요렇게 고tier고요. 그 다음 저tier입니다. 세아, 트알, 도연, 딩굴 요렇게 저tier고요. 그리고 킴성태 고tier입니다. DG98, 에스카, 알로아, 킴성태고요. 그 다음에 저tier입니다. 꾸티뉴, 전수찬, 땡지, 김민교입니다. 저tier고요.
네.
그리고 박사장 팀입니다. 고tier 블랙워크 전하, 박나닝, 박사장이고요. 저tier입니다. 걸뽀, 유에미, 꿀탱탱, 숨니칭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요렇게.
걸뽀 유행이니까 개단단해 보인다 그냥. 말 안 된다 그냥.
<laughs>
벽이다 벽. 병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저 tier에서 저 골프는 오도 역같이 하면 또 여기 저희 조탱탱 씨가 또 쿠사리를 넣으면서
아, 탱탱이 형 출전 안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제 산거더라 5, 6, 8 내보낼 겁니다.
저 tier.
아니 모두 출전해야 되는 룰입니다.
예. 아, 예. 그 뭐 뒤에, 예, 뒤에 출전하면 되는 거니까.
모두
네네.
예, 요렇게.
네네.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